라딩 여러분들, 라이 라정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브롤 브롤 브롤스타즈 브롤 브롤 브롤스타즈. 지금 보면 이상한 맵이 하나 떴는데 솔로 showdown이죠. 근데 이것만 봐서는 도대체 무슨 맵인지 모르겠어요. 오늘 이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음 brawler는 누가 좋을까? 일단 피가 많은 애들이 좋을 텐데. 그래, 엘프리모로 가봐야겠다. 그리고 조금 해보다가 제가 스튜가 오랭이고 러프스 대령이 칠랭인데 바로 전 영상에서 뽑았었죠. 이것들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이건 과연 어떤 맵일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트 네. 빰빠밤 빠바바바밤. 무엇보다 재밌는 롸정TV. 가자 가자 가자, 일 등 하자. 어, 저기 한 명 떨어져 있고, 어? 여기 다 모여있는데. 아, 뭐야, 시작하자마자 점프를 하네. 이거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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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어? 나 몇 등 한 거지? 과연 결과는, 오, 삼 등! <laughs> 뭐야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, 이런 맵이었구나. 완전 금방 끝나버리네요. 도착하자마자 주먹을 막 날려야 될 것 같은데. 자, 띠용 간다. 이 녀석들. 아, 잠깐만. 아, 이번엔 좀 빨리 죽은 것 같은데. 아, 구 위. 근데 뭐야, 틱이 일 등이었는데? 틱으로 어떻게 일 등을 했지? 자, 다시 한번 가자. <laughs> 잠깐만, 이 없어지면 지금이다. 지금 지금 지금. 아, 이번에도 좀 빨리 죽은 것 같은데. 몇 등이죠? 아, 칠 등. 이거 안 되겠네. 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잠깐만, 이거 쓰면 대박이겠는데? 일 초 동안 무적 상태가 되며 이후 폭발에 천 피해를 줍니다. 오, 이걸로 하면 일 등을 할 수 있는 건가? 자, 틱으로 한번 가보자. 이번엔 내가 일 등을 하고 말겠어. 띠용. 바로 가제 써주면서 공격을 해주면, 어, 뭐야, 나 왜 이렇게 빨리 죽지? 에? 구 등? 바로 가젯을 써줘야 되는데. 오, 좋았어. 살아남았는데? 좋아 좋아. 오, 일 등! 아, 아, 나 아니구나. <laughs> 아, 어떻게 된 거야? 어, 그래도 이 등이네요. 와, 이 가젯으로 하면 되는 거였네. 야, 이거 진짜면 개꿀인데? 자, 가젯을 써주면은, 오! 아, 아, 이번에도 내가 아니네. 그래도 삼 등. 야, 이거 틱이 질리구나. 자, 이번에도 일 등 가자, 가자. 아니, 저쪽엔 또 틱이 있는데? 가자마자 바로 가젯을 써주고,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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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! 어, 뭐야, 다 죽었어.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 아, 사 등. 아, 이거 일 등은 의외로 하기가 힘드네요. 찐 막판 가보겠습니다. 자, 가자! 다시 궁 써주고, 아니, 궁이 아니라 가젯 써주고, 어? 아, 삼 등 한 것 같은데? 아, 삼 등 했네요. 이거 일 등이 진짜 잘 안 되는구나. 아, 한 번만 더. <laughs> 가젯을 써주고 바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가젯이 언제 써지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? 아, 두 개 막 같이 막 눌러야 되나? 자, 가자, 그렇지.
오, 뭐야. 아, 삼 등. 그러면 다른 애로 좀 해보겠습니다. 아니, 누가 좋을까? 프랭크로 가면 아무것도 안 해도 순위권일 것 같은데? 왜냐면 워낙에 피가 많기 때문에 한번 가만히 있어 볼게요. 오! 나 여기 있다, 나 여기 있다. <laughs> 뭐야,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. 와, 동시에 몰려온다. <laughs> 가만히 있어 볼게요. 와, 그래도 순식간에 끝나는구나. 아, 오 등이네? 이번에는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. 도착하자마자 치면은 타이밍이 딱 맞을 것 같은데? 자, 요 녀석들! 호잇! 호, 아, 뭐야, 이 등 했죠? 에? 삼 등이네? 왜 삼 등이지? 에, 분명히 이 등 한 것 같았는데. 와, 근데 이 맵 진짜 재밌다. 빨리 끝나기도 빨리 끝나서 되게 편하네요. 요 녀석들, 호잇! 와, 뭐야, 다 죽었어. 오, 그래도 삼 등? 그럼 이번에는 저도 비비로 한번 가볼게요. 비비로는 과연 몇 등을 할 수 있을지? 자, 도착하자마자 쳐주면, 어, 어어? 과연 몇 등이죠? 아, 오 등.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되는데. 자, 다시 가보겠습니다. 호잇. 자, 지금인가요? 아, 뭐야, 또 틱 일 등 했네? 아, 칠 등. 아, 비비는 아닌 것 같아. 제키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키로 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과연 제키는 힘을 쓸 수 있을 것이냐? 자, 가자. 자, 타이밍 잘 봐서, 두두두. 어? 아, 또 틱 일 등. 아, 육 등이야. 이거 뭐야. 근데 이게 동시에 다 죽는데 어떻게 순위가 나눠지는지 모르겠네. 자, 이번에는 도착하자마자 그냥 공격을 계속 가. 아, 이번에도 빨리 죽은 것 같은데? 아, 육 등. 에이, 제시로도 어렵구나. 이건 진짜 운빨인 것 같아요. 아, 마지막으로 틱으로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이거 좀 아쉽네요. 일 등은 좀 해보고 싶은데. 자, 카젯 써주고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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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아, 뭐야. 삼 등. 그러면 showdown, 우당탕, 진흥탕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튜는 제가 몇 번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얘가 적으로 만나면 의외로 좀 무섭던데. 오, 이 맵은 오른쪽 끝으로 가야 되죠. 그러면은 상자가, 아, 이번에 두 개밖에 없네. 이게 많을 때는 네 개씩 있고 그러는데, 아, 상자 까고 왔더니 다 죽네. 호잇 호잇 호잇. 요 녀석. 아, 한 번만 더 치면 되는데. 잠깐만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, 궁 썼으면 됐는데. 요이, 요 녀석, 요 녀석, 넌 내가 잡는다. 그렇지. 오, 궁이 연속으로 나가죠. 에, 얘도 잡아야 되는데. 야, 너도 내가 잡아주마. 호잇 호잇. 아, 궁이 이상한 데로 나갔어. 이쪽으로 가면 있을 것 같은데. 궁이 써주고, 아, 어? 뭐야, 궁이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? 아, 어디 도망가니? 일로 와서 나한테 죽어야지. <laughs> 하하, 그렇지. 야, 너 거기 있는 거 다 알아. 어, <gasps> 쟤 왜 이렇게 파워가 많어? 어, 열 개나 되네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그래도 내가 이긴다고요, 녀석아. 호잇 호잇.
일 등 했습니다. 아, 근데 스튜가 상자 까는데 시간이 좀 많이 드네요. 어, 저기 보오는데, 보? 야야야, 요 녀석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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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이다. 호잇, 그렇지. <laughs> 야, 이거 막 누르면 그냥 이기는 것 같은데요. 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궁도 있으니까. 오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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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어, 여기 또 있는데 또? 어, 어, 그렇지. 오, 뭐야? 어? 어? 사람이 아니었나 본데? 어? 호잇, 그렇지. 또 잡아줬고. 야, 이거 너무 쉽네. 어이, 이 녀석, 내가 여기 있었다고. 오, 완전 좋아, 완전 좋아. <laughs> Showdown. 근데 어디 있는지 벌써 봤죠? 어, 저기 있어요. 셸리네. 아, 궁 쓰면 안 되는데. 거기 있으면 독가스에 당할 텐데. 빨리 이쪽으로 오지 않으련? 아, 내가 가야겠다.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, 요 셸리 녀석. <laughs> 또 일 등. 와, 스튜도 생각보다 좋잖아. 자, 그럼 이번에는 러프스 대령 한번 써보겠습니다. 파워는 오밖에 안 돼요. 러프스 대령도 일 등 가자. 오, 오, 엠버, 엠버. 아, 아, 엠버를 어떻게 이겨? 아, 엠버 너무 사기야. 꼴등했네. 좋았어. 파워 육 됐고. 어디 있니? 내가 가마. <laughs> 요 녀석들. 여기 하나 숨어있을 것 같은데. 어, 야, 아무도 없네. 어, 저기, 저기, 저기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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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너부터 잡아주마. 너부터, 너부터, 너부터. 호잇, 마지막이다. <laughs> 파워 팔 됐고. 어, 거기 있다 이거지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이, 그렇게 겁이 많아서 어떡하니, 남자가. 어어, 한 번만 더 치면 되는데. 도망가지마. 도망가지마, 도망가지마, 도망가지마. <laughs> 또 showdown. 아, 이거 애들이 렙이 낮아서 그런지 굉장히 쉽네. 어? 저기 또 발리가 있네요. 일단은 궁을 한번 써줄까? 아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어려? 여기 있구만, 여기 있구만. <laughs> 또 일 등. 자, 오늘은 이상한 솔로 showdown map, 그리고 스튜, 러프스 대령 이렇게 써봤는데, 러프스 대령은 제가 좋은 거 알았는데 스튜도 굉장히 좋은 거 같아요. 오늘도 재밌었네요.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. 굴레.